이러면 안 와.
알지, 삼양라면.
아빠 먹어봤어?
옛날에 사면 많이 먹었지.
뭐야, 파스타야?
오, 진짜 옛날 생각난다.
아니, 진짜 맛있다. 밥 말아갖고 김치 한번 거친 먹어봐라.
배부르다. 자, 그러면 이제 다 맛있게 먹었으니까 뭘 해야 되겠죠?
맛있게 먹었으니까 이제 노래 한 곡 해야 되겠다.
아니죠.
학교 정의 땡땡땡.
안녕하세요, 윤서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제가 삼양에서 나온 1963. 얘가 지금 얼마 만에 돌아왔다더라? <laughs> 저 여기 써 있어요. 대한민국 라면의 시작, 라면의 귀환, 삼양 1963. 라면은 또 가마솥이잖아요. 그래서 가마솥을 불을 떼라 해서 아빠는 지금 떼고 있고요. 삼양라면 옛날에 진짜 잘 나가다가 뭐 그때 뭐 우지 사태 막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중단됐다가 다시 나온 거예요. 지금 몇 년 지났노? 이 계산이 안 되는데. 엄마, 여기 와봐.
응? 야, 많어 또.
엄마 몇 년생이지?
엄마 62년생.
엄마 6이제. 엄마 친구다. 아, 언니다.
뭐가 내보다 한 살 어리지?
아, 60 어린 거.
나는 계산도 못하나.
이러면 안 와.
알지, 삼양라면.
아니, 사면은 우지.
그래, 우지. 그 내 소기름 갖고 했는가, 아이가.
알아? 어, 맞다.
그래, 이게 억수로 고소한 맛이 난다.
먹어봤어?
옛날에.
몇 살 때?
몇 살 때 뭐, 나 때 어릴 때 그 양은 냄비 있잖아.
어.
그게 끓여 먹었지.
이 우지로 면을 튀기는 게 뭐 불법이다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이게 중단이 됐다가 지금 다시 나왔대. 그러면 몇 년 만에 나온 거야?
63년이니까 27, 15, 52년 만에.
우와.
와.
청도에도 없어가지고 막 밀양까지 다 돌아다녀서 사왔어. view가 그렇게 잘 나오는 거야. 대란?
먹자. 그러면 찍자.
그래야 대란이 나가지고. 근데 대란인데도 우리 그 2만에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건데?
안 되지. 잘 좀 부탁합니다.
이거는 하나에 910원이야. 편의점에서 사서 좀 더 비싸.
응.
근데 이거는 4개 해가지고 7,600원이거든? 얼마고 하나에 그러면?
7,600이면 하나에 1,800원씩 정도 되네.
와, 비싸네. 하나에 1,800원. 근데 편의점에서 좀 더 비싸. 마트면은 한 6,800원 이렇게 한다더라고. 이걸 돌아다니면서 이거를 또 대란이니까
역시 우리 윤서짱.
집념에
집념에 우리 윤서짱.
아무도 안 봐도 유행은 다 따라간다.
우리 윤서짱.
그래서 아빠한테 지금 미리 시켜놨다. 물 끓이라고.
그래, 잘했다.
아, 와, 예쁘네.
아, 안에 다 적었네. 이 글자 자체가 있잖아. 뭔가 소를 연상케 하는 그런 게 좀 있네.
여기 또 소고기 그림도 올라가 있잖아.
그렇네.
1963. 아빠 몇 년생이지?
59년생.
아빠보다 동생. 아빠 먹어봤어?
옛날에 사면 많이 먹었지.
그러니까 우지.
우지라면은 잘 못.
몰라, 오징어를 모르겠다.
엄마는 도시에서 먹었으니까 아빠는 시골에 있었으니까 뭐 드셔봤겠지.
은근히 무시하네.
근데 옛날에는 삼양라면이 면이 어서 굵었다니까네.
자, 옛날에는 굵었다는데 지금도 한번 보면 면이 굵네.
그래.
면이 굵네.
그래. 와.
이게 스프가 액상 스프로 나와. 그리고 이거는 이게 후첨분말인데 라면은 가마솥에 끓여야 맛있습니다.
그렇지.
원래 라면은 스프 뭐 넣고 라면 면 뒤에 넣는다.
아니 근데 이거는 사람마다 달라. 나는 면부터 넣어.
그런데 제일 맛있는 방법은 뒷면에 이게 제일 맛있는 방법. 전문가가 했는 방법.
자, 면과 함께 넣어달래. 자, 소스를 액상. 이야, 지긴다. 근데 벌써 침 나오는데?
나 침 나온다.
엄마, 옛날에 어렸을 때 삼양라면 맛은 어땠어?
아니 무슨 세상에 이런 맛이 다 있노 이래야 돼.
라면이 귀했다.
귀했지.
나 너무 맛있겠는데.
맛있겠네. 와, 진하네.
아, 색깔 진하대. 짬뽕 같대.
짬뽕 같은 느낌이네.
어때? 이렇게 추억의 라면을 먹으니까.
너무 좋지. 야, 진짜 맛있어 보인다.
후첨 저거 넣기 전에 맛을 먼저 보자고. 와! 냄새 맡아봐봐.
오, 사골곰탕 맛.
우와! 아빠 <laughs> 냄새가 사골곰탕 냄새나.
사골곰탕 맛 냄새가 나네.
와, 지기는데. 면도 진짜 굵다. 이렇게 들었을 때도 통통하니 맞지?
그래, 옛날에 이 라면이 없어 면이 굵었거든. 이렇다 있긴 해.
그러니까 그래.
양도 엄청 많았고. 양도 엄청 많았고.
우와! 뭐야, 파스타야?
어머, 진짜 옛날 생각난다. 애기 때. 와, 진짜 옛날 생각난다.
와, 나 진짜 맛있는데.
와,
진짜 맛있는데. 잠깐 이거 일단 넣고. 진짜 맛있는 파스타 먹는 느낌이야. 라면 같은 느낌이 없고, 아니 일단 면이 굵어서 씹는 느낌이 있고, 국물이 겁나 얼큰한데 기름 맛이 아니고.
그래, 곰국.
아빠 배부르다며.
<laughs>
아니 이거 옛날에는 얼마였어? 삼양라면이?
우리 옛날에 20원, 30원, 200원, 180원 이랬던 기억이 있어.
20원? 와, 200원 했다고? 엄마 지금 하나에 1,800원인데?
나는 이 라면은 뚜껑에.
먹어봐. 이거 지금 넣었잖아. 와.
맛있네.
아까는 안 넣고 먹었고 지금 넣었거든. 뭐 어때?
엄청 고소해. 더 고소해. 처음에 안 넣었던 거는 먹으면 정말 옛날 라면 맛 딱 나고.
나는 잠깐만. 나는 개인적으로 후첨을 넣으니까 내가 좀 아는 라면의 맛이고, 후첨 넣기 전에는 어? 라면이 이런 맛이 나나? 이래갖고 내가 알던 라면 맛이 아니어서 내가 아까 파스타 맛이 난다고 했거든? 개인적으로 난 처음이 더 맛있어. 후첨 넣은 것보다.
나도 처음에 좀 맛있은 것 같아.
엄청 맛있다.
이게 훨씬 맛있어. 아빠는 두 번째 게.
저도
<laughs>
와, 지긴다. 진짜 지긴다.
라면은 진짜 맛있다. 라면 그게.
일단 진짜 소고기 맛이 나.
소고기 맛 나지.
사리곰탕 이런 거 먹으면은 면보다는 국물에서 소 기름 맛이 나는데 면에서 기름 맛이 나거든, 이게?
씹힐 맛이.
아, 보자. 밥도 꽤 말아보자.
지금 라면 먹는 게 딱 그 느낌이야.
아, 표현 잘한다. 역시 우리 윤서짱.
지기제!
진짜다.
지금 청도에는 아예 없고. 근데 어떤 나는 지금 솔직히 엄마 광고 같은데 지금?
아, 속 시원하다.
아니, 밥 말아가 김치가 지금 왜 이리 맛있노, 이거?
반말하니까 맛있나?
아니, 진짜 맛있다. 밥 말아갖고 김치 한번 이거 좀 먹어봐라.
배부르다.
아, 마른 거 맛있어요.
안 먹어봐라, 이거. 김치 맛있다, 이게.
썬동소 내 다 먹게요. <laughs> 진짜 옛날 맛 난다, 그지요?
아빠도
맛있네.
옛날 맛이랑 어떻게 다른데?
옛날에는 근데 이렇게까지 안 매운 것 같아.
옛날엔 맵지는 않았는데 면 굵기는 비슷해.
맹국기는 진짜 이래 굵었어. 근데 이게 매운 게 싫은 매움이 아니고 억수로 땡기는 매운맛이야.
나는 이 딱 매운 게 어느 정도냐면 신라면보다 0.2 정도 매운 느낌?
좀 덜 매운 건데.
아니, 조금 더 매운 것 같아.
아, 해장에 일단 너무 좋고 어제 술을 먹어서 지금
무시래.
아, 이거는 지금 요새 나오는 기네.
요새 거. 그래서 이것도 원래 비교해서 먹어볼랬거든.
그나면은 또 아는 맛이잖아.
먹자마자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그냥 달라, 맛 자체가. 아예 달라. 국물 베이스도 다르고.
베이스도 다르고 면도 다르고.
아니, 그래서 오늘 엄마 동생, 아빠 동생 추억의 라면 한번 먹어봤어요. 어땠어요?
너무 맛있어요. 국물이 끝내줘요. 1963 우지라면.
엄마, 광고 모델 아니잖아요.
하고 싶다고요.
아, 진짜 찐으로 이 가격이면 사 먹을 것 같아?
저요. 사 먹겠어요.
아니, 아, 진짜 찐으로. 사 먹을 것 같아?
진짜 사 먹겠다.
하나에 1,800원. 아빠 얘는 910원.
그러기네, 서울 가거든.
꽃배기네.
그 사과 택배를 좀 보내라.
아, 내 돈으로. 그래서 오늘 추억여행을 해보았습니다. 어떠셨는지요?
전빵 가가지고 쫀득이 사 먹고 쪽자 해 먹고 이런 거 할 적에 이런 라면 생각나네.
근데 그때는 봉다리 이거 아니었지?
봉다리는 이거 아니은 것 같아.
이거였어?
그래. 그런 종류인데,
아니, 이런 것도 좀 다르지, 그지요?
자, 어쨌든 오늘 저희가 이렇게 삼양 1963 별 5개에 4.5개 주겠습니다.
저는 5개 주겠습니다.
아빠는요?
다 옛날 그 맛을 생각했어.
5개요. 아, 옛날 맛으로. 저는 옛날 맛을 몰라서 4.5개였는데 또 귀가 얇아서 저도 5개 주겠습니다. <laughs> 네. 저희는 오늘 삼양라면을 먹지 않았고 엄마 아빠의 추억을 먹고 왔고요. 자, 그러면 이제 다 맛있게 먹었으니까 뭘 해야 되겠죠?
맛있게 먹었으니까 이제 노래 한 곡 해야 되겠다.
아니죠.
학교 정의 땡땡땡 어서 모이자.
엄마 때문에 view 다 떨어지는 거야. 엄마 때문에 view 떨어지니까.
옛날 생각이 난다고.
그 이제 방에 들어가서 혼자 생각하시고요. 옛날 생각.
<laughs>
다 드셨으면 뭘 하셔야 됩니까?
니 설거지 해야지.
그렇죠? 잠깐만요. 라면 누가 구해왔죠?
윤서가 미랑.
어디서 구해왔죠? 그거 아니죠. 정확히 청도 없고 밀양 5바퀴 돌아서 구해왔죠?
네.
재료를 제공했잖아요.
예.
이건 어떻게 하셔야, 누가 하셔야 되죠?
그럼 아빠가 해야지.
아니, 니가 하는.
네, 잘 먹었고요. 아우, 배부르네요.
자기가 해서 그래서 해야지.
가위바위보 하자, 니하고 내하고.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
원래 세 번에 3판 2.
아래는 몰라 몰라. 자기가 다 치우고 설거지해요. 몰라.